저 쿨해요. 플로리다. 아이, 안녕. <laughs> 내 뮤비라고 얘기했어? <laughs> 미쳤나봐. 아, 진짜. 너무 배고파요. 오늘 아직 아침 5시여서 1시간만 있으면, 1시간 정도 좀 있으면 조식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머리 이쁜가요? <laughs> 진짜 자고 일어난 머리 맞죠? 부끄러워. <laughs> 이런 모습도 이제 안 숨겨. 네, 자고 일어난 머리도 어쩔래. 여러분들은 머리 길어서 이렇게 안 되죠? 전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돼요. 뭐 안 바른 거예요, 진짜. 자연이에요, 자연. 파인애플 먹고 싶어요. 아, 뭐가 이렇게 크게 났어. 근데 사실 뭐 저기 이제 오고 촬영한다고 나름 관리도 열심히 하고 했는데 진짜 하필 이런 타이밍에 얼굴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참 따라주질 않. 아, 그리고 풍선 있어요. 여기 호텔에서 풍선 대줬어요. 이거 헬륨 아닌가?
헬륨. 이거 헬륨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네. <laughs> 헬륨 아니다. 아, 이거 헬륨 아니다. 에이, 속았다. 다른 사람의 숨결인가? 아이고야. 아, 재밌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 그죠? 그리고 내 목소리를 내가 높여서 헬륨인가? <laughs> 아, 이렇게 누워있으면 머리 좀 자연스럽지 않아요? 자연스럽게 누워있는 것 같은데 일어나면 그대로야. 이 누워있으면 자연스러운 머리예요. 왜요? 그죠? 자연스럽게 누워있는 머리. 그래서 막, 아, 좀 일어났네. 이러면 일어나면 똑같아. 아무튼 너무 재밌게 많이 놀았다. 재밌는 거 없을까? 스페인 할 줄 아냐고요? Amigo, 친구, señorita, 막 이런 거. 아무튼 영어로도 얘기해야 되나? Hi everyone, this is Taemin. Take care your health, please. And I love you. Thank you. I miss you guys.
<laughs> Recently I study English, but I can't speak yet English yet. But when I can say my thing, I'm very happy. 네. 눈 쌍꺼풀이 제가 재밌는 거 알려줄까요? 제가 짝짝이에요, 눈이. I have different eyes. Like 지금 이렇게 짝짝이인데 봐봐요. 근데 아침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면 맞춰져요. 근데 이걸 되게 꾸준히 1시간 정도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깜빡깜빡하면 다시 겹이 두 개가 되거든요. 이렇게 바뀐 걸 좀 보이나? 이쪽 눈이. 그래서 이렇게 맞춰야 돼요. 이러면 또 괜찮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러고 1시간 동안 하다가 까먹고 그냥 깜빡깜빡거리고 돌아다니면 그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짝짝이 눈 이렇게 잘 1시간 동안 이러고 이제 신경 쓰고 있으면 맞춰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운 좋으면 자고 일어났을 때 맞춰져 있을 때 있어요. 목이 조금씩 좀 풀리는 것 같네. 근데 조용히 해야 돼요. 여기 지금 새벽 5시예요. 새벽 5시에 이렇게 노래하면 뭐 시끄럽게 하면 안 되는데 다시 또 일어나기 귀찮아. 새벽 5시입니다. 입술 색이 너무 없다. 색깔 좀 생겼죠? 긁으면 돼. 빨개, 주변도 빨개지네. 저 누워있는 게 나아요? 앉아있는 게 나아요?
皆さんこんにちは。日本の方いますかね？僕は横になっていたこの姿と座っているこの姿どっちが好きですか？これとこれと 붓기도 좀 빠졌다. 今日今はちょっとむくんでいますね。朝で。ここは今朝なんですけど、朝の5時なんですが、ちょっとむくんでいます。むくんでも格好結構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점이 점점 진해져요? 어, 寝ている. 네, 누워서 있는 게 좋다고요? 전부? 전부. 네, 누워있을게요. 僕も好きだよ。日本語を忘れちゃっています。どんどんどうしよう。 아무튼 저는 이제 슬슬 라이브를 끄고 우리 매니저 형 방에 쳐들어가서 빵 같은 거 있는지 물어보고 좀 먹어야겠어요. 좀 먹고 후식 먹고 재밌게 즐겁게 자신있게 행복하게. 안 된다고요? 삐. 이 버튼 누르면 소리 나요. 삐, I love you. 삐, I love you. 나중에 눌러보세요. 누를 수 없겠지만, <laughs> 누를 기회가 없겠지만. 안녕. 또 만나요. 바이바이. See you again, everybody. Bye bye. 안녕. Have a good day. 잘 자요. 안녕. おやすみ. 뿅.